자, 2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수 n에 대하여 함수 fnk가 nck라 정의를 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일단 그 다음에 집합 an은 그 fnk로 구성이 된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자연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g는 m값에 따라서 gm은 nam 플러스 m으로 계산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집합 b는 20 이하의 자연수고요. c는 gm들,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나왔던 이 규칙에 의해서 원소들이 결정이 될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차집합 B 차집합 C는 이거의 원소를 일렬로 나열할 때 홀수와 짝수가 번갈아가며 나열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면 이런 얘기인데 B 차집합 C를 일단 구해야 되겠네요. B는 나와 있으니까 C의 원소, C의 집합을 일단 구하라는 개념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근데 M은 자연수라고 했고 다른 조건은 없기 때문에 C의 원소를 구할 건데요. 자, 얘네들로 이루어지는데 M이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자연수인 케이스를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M이 1이라고 해볼게요. 자, M이 1일 때 G1은요, NA1 플러스 1입니다. 그죠? 그럼 여기에 이 원소의 개수, A1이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또 찾아봐야 되겠네요. 그죠? 자, A1은 어떻게 되냐면 F1K죠. 그리고 K는 0과 1 사이에 있는 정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F1K가 또 뭐냐면은 1CK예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 K가 0부터 1까지라고 했기 때문에 A1 집합을 정리를 해보면 1C0와 1C1이다 이런 얘기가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게 결국은 둘 다 1이기 때문에 A1이라는 집합은 1 하나만 존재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처음으로 돌아와서 NA1이 얼마냐, 원소의 개수가 몇 개냐, 하나다. 1. 그러면 G1 값은 2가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계속 한번 더 해볼게요. 그러면 M이 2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G2는 NA2 이렇게 되는 거죠. 플러스 2 이렇게 될 거고요. A2는 F2K, 자, 0부터 K는 2까지 이렇게 된다는 거죠. F2K는 2CK다 이런 얘기고요. 그럼 A2가 구성이 2C0, 2C1, 2C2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얘 또한 1과 2 중복이 있으니까 이렇게 구성이 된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럼 두 개네요. 그럼 여기가 2 플러스 2 이렇게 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4죠. 원소들이 하나씩 채워지고 있는 겁니다. 3일 때 한 번 더 패턴을 좀 확인을 하도록 할게요.
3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A3 우리 쭉 일로 갈게요. 그냥 3CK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 A3는 3C0, 3C1, 3C2, 3C3. 자, 이렇게 되는 건데 3C1과 3C2가 같고 3C0와 3C3이 같으니까 결과적으로 1, 3, 이 두 개죠. 그죠? 그래서 두 개 플러스 3 이렇게 되더라 이런 얘기. 자, 그러면 어떤 규칙을 좀 발견할 수 있냐면 m 값이 짝수일 때 개수가 늘어나죠. 지금 얘 같은 경우에도 두 개였는데 짝수에서 홀수로 넘어갈 때는 개수가 늘어난 건 아닙니다. 그죠? 근데 이제 홀수 여기서 한 개였잖아요. 그죠? 이 짝수로 넘어갈 때만 집합에 그러니까 원소의 개수가 하나씩 늘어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쭉 아래쪽에 조금 더 패턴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m이 4일 때는 G4라고 하는 건 A4 플러스 4인데요. 여기 앞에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자 볼게요. 아까 얘기한 바와 같이 홀수에서 짝수 늘어났죠? 안 늘어났죠? 그러면 이제 늘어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뒤쪽에서 확인을 해보셔도 돼요. 늘어나면 3 플러스 4 이렇게 될 거니까 7이죠. 그렇죠? 이렇게 된다 라는 얘기예요. 됐죠? 그러면 뒤에 줄줄이 확인을 안 해도 N, A, 5 플러스 5 이렇게 날 건데 얘는 안 늘어나겠죠. 그죠? 그래서 앞에서 3개 사용했던 걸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뒤쪽에 있는 숫자는 하나씩 커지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럼 결과적으로 우리 C에 들어가는 원소를 보고 있는데요. C의 원소가 2, 4, 5, 7, 8 이렇게 되죠. 자, 2개, 하나, 2개, 하나, 2개, 하나, 2개, 하나, 2개, 하나, 2개, 하나. 자, 이렇게 찾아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숫자들의 패턴을 확인해서 어떤 식으로 개수가 늘어나고 있는지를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이제 늘어남을 확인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C의 집합의 원소의 개수, 물론 이제 더 진행이 되면은 더 많은 개수가 있기는 하겠지만 우리가 결국 구하고자 하는 게 뭐였냐면은 B 차집합 C였거든요. B는 20 이하의 자연수였어요. 그죠? 그래서 B에서 벌어져 나가는 부분만 생각을 하면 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B 차집합 C를 정리를 한번 해보시면은, 자, 빼고 남은 것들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1, 없는 것들을 찾아서 쓰면 되겠죠. 자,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B 차집합 C라고 하는 게 1, 3, 6, 9, 12, 15, 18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B 차집합 C를 구했는데 최종 계산해야 될 부분이 뭐였냐면은 B 차집합 C의 원소를 일렬로 나열할 때 홀수와 짝수가 번갈아 가면서 나열되는 경우의 수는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홀수가 이 중에 이렇게 있고요. 짝수가 18 이렇게 있는데 홀수 4개, 짝수 3개죠. 번갈아 가면서 나열을 하려면은 홀수, 짝수, 홀수, 짝수, 홀수, 짝수, 홀수 이렇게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자리 변동 없이 홀수는 홀수 자리에 나열하는 게 4팩, 짝수는 짝수 자리에 나열하는 게 3팩 이렇게 되기 때문에 24 곱하기 6 답은 144 이렇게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